안녕하세요, 타코 멍이입니다. 어, 이번 역시 야외에서 찍고 있습니다. 아마 영상을 야외에서 찍다 보니까 아마 세네 편 정도를 한 번에 몰아서 찍어요. 그래서 아마 비슷한 이제 환경에서 계속 아마 이 주분들이 더 나갈 것 같긴 해요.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은 좀 양해를 해주시고, 또 오늘 역시 재밌는 컨텐츠로 또 우리 구독자분들을 만나 뵙게 됐습니다. 어, 가장 많이 물어보는 질문이에요. 귀뚜라미랑 mealworm이 없으면 먹이는 어떻게 하냐, 그래서 다른 먹이군이 있냐, 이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. 근데 이 컨텐츠가 전에 제가 이제 구독자가 적거나 그랬었을 때는 좀 이 컨텐츠 쓰기가 어려웠었는데, 지금은 좀 편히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조심스럽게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당연히 mealworm이랑 귀뚜라미가 없으면서 다른 이제 뭐 breeder나 아니면 사육하는 그런 커뮤니티에서는 꼭 그, 그 두 개는 꼭 준비를 해라, 아니면은 준비가 안 됐으니까 키우지 마라 하는 경우가 있는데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고기류, 어, 돼지고기류나 뭐 그리고 닭가슴살, 그리고 소고기, 이런 미꾸라지 먹여봤습니다. 근데 이게 지금도 뭐 되게 뭐 그 육류 피딩에 대해서 안 좋게 보시는 분들도 좀 있어요. 그러니까 만약에 육류를 줬다, 어느 업체 사장님께서 육류를 주라고 해서 줘봤더니 그거 먹고 다음날 죽었다, 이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좀 조심스럽게 하지만, 제 주변이나 그리고 저, 저도 경험을 많이 했잖아요. 그래서 돼지고기나 이런 고기를 줬을 때 문제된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어요. 단 한 번도. 저는 그래요. 그리고 생각외로 어, 남자 키퍼 분들 말고 여성 키퍼 분들께서 mealworm이 좀 징그럽다 그래서 돼지고기로만 키운 경우도 상당히 있어요. 그래서 그렇게 돼지고기로만 평생 먹다가 한 육, 칠 년 동안 키우다가 저한테 이제 뭐, 어, 뭐 결혼이나 아니면은 뭐 이런 기타 사유들로 저한테 오는 경우들이 있었어요. 근데 그런 개체들이 아직도 건강하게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저희 개체실에서 철먼 핑크가 엄청 큰 개체가 있는데, 그 친구가 저랑 친했던 여성분께서 이제 최근에 이제 한 이 년 전에 결혼하면서 저한테 육 년 키운 거를 주고 갔는데요. 근데 이제 그 개체가 벌써 이제 팔, 구 년 됐는데, 어, 첫 유체부터 육 년은 돼지고기만 먹고 살았어요. 어. 그러니까 이게 참 조심스럽죠. 좋다 안 좋다는 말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육 년이라는 돼지고기를 먹고도 그렇게 크게 그리고 건강하게 있다라고 어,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mealworm이나 아니면은 귀뚜라미가 없으면 가끔 특식으로 고기를 줘도 된다라고 할 수 있어요. 물론은 이거를 주고 뭐 죽었다는 경우도 있긴 하겠지만 저나 제 주변은 단 한 번도 없어요. 이건 확실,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만약에 mealworm이나 귀뚜라미가 떨어졌을 경우 부득이하게 된다면 차라리 찌개용이나 카레용 같은 것들을 돼지고기를 살로만 아니면은 뭐 닭가슴살 살로만 준비를 해서 어, 얼음 큐브 같은 데 있잖아요. 거기다 보관하셨다가 특식으로도 한두 번씩 주는 것은 괜찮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아마 breeder들 같은 경우는 산란 전에 고기류를 많이 먹이긴 해요. 저도 그렇고요. 그래서 예, 제 개체실에서도 이거 어, 멍이님 이거 얘네들 뭐 물고 있어요? 뭐 먹고 있어요? 이렇게 많이 물어보는 경우 있는데 어, 돼지고기나 닭가슴살 많이 줍니다. 그래서 저 역시 일단 제 지인분들은 어, 육류 피딩을 해서 문제된 적은 단 한 번도 없어요. 그리고 이제 또 가장 많이 물어보는 또 예민한 거, 야생 먹이를 급여해도 되냐요. 이 야생 먹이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고 하면 야생 메뚜기나 뭐 기타 개구리, 그리고 뭐 여러 뭐 풀벌레 같은 것들이 있겠죠. 근데 어, 개구리나 이런 것들은 확실히 기생충이나 이런 것보다는 농약이나 이런 거에 많이 노출되어 있고, 그리고 체내에 어떤 게 있는지 모르니까 사실 그런 거를 급여하기에는 좋지는 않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메뚜기를 전문적으로 파는 업체들도 많아요. 살아있는 메뚜기를 검색을 해서 그런 것도 특식으로 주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근데 야생 먹이는 저라면 안 줄 것 같아요. 많이 물어봐요. 뭐 저희 동네는 청정지역이니까 괜찮나요? 뭐 이런 거 물어보는데 제가 감히 그거를 확인해 본 적도 없고, 그리고 걔네들이 체내에 뭘 갖고 있는지 전혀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굳이 그거를 찾아서 주는 거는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. 그리고 개구리 같은 경우는 과거에 제가 한 십몇 년 전에는 업체들이 개구리들을 상업적으로 허가를 받아서 판매하는 경우들이 있었어요. 그래서 그런 거 같은 경우는 주면은 특식으로 괜찮겠죠. 근데 지금은 이제 뭐 야생에서는 많이 개구리들이 잡으면 안 되는 보호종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굳이 그런 거를 잡아서 주는, 줘서 안 좋은 시선을 받는 것보다는 차라리 개구리를 살 수 있으면 어, 확인된 어, 인증된 곳에서 사서 주는 걸, 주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잡아서는 주지 마세요. 뭐가 있는지 모르고 또 뭐 보호를 받는 종일 수도 있으니까. 근데 개구리 같은 경우가 좀 재밌는 게 있어요. 개구리도 과거에 이제 식용으로 많이 판매됐던 개구리들을 한번 줘봤요. 먹이, mealworm, 슈밀 이렇게 해서 다양하게 있는데 다 동일한 사이즈라고 했을 때 개구리가 월등히 빨리 흡수력이 엄청 좋아요. 어. 그게 어떤 이유인지 모르겠는데 뭐 안에 수분이 많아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워낙에 흡수력이 되게 빠르더라고요. 음, 그래서 좋겠죠. 개구리도 야생에서 분명히 그 먹이사슬에서 개구리, 타란툴라의 먹이사슬에서 개구리가 빠질 수 없는 거기 때문에 좋긴 한데 무조건 어, 채집해서 주는 거는 안 좋다 할 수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미꾸라지. 어, 미꾸라지도 괜찮아요. 미꾸라지도 과거에 breeder들이 저도 그렇고 되게 많이 줬어요. 근데 미꾸라지의 단점이 뭐냐면 물어도 엄청나게 그 자기가 어, 막 휘감아요. 그러니까 무, 타란툴라가 물어도 쉽게 안 죽어요. 왜냐면 일단 체급 자체가 미꾸라지가 크기 때문에 그 타란툴라가 물고 있어도 놓치, 이게 거의 놓치는 경우가 대다수예요. 그래서 미꾸라지가 너무 저항력이 세다 보니까 놓치는 경우가 있겠고, 놓치면서 휙 막 바닥재를 다 묻히고 다 밖으로 던지고 막 그래요. 그러면은 이제 거미가 그때 이제 한번 먹이에 대해서 한번 쫄면, 어, 쫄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또 <laughs> 거식이 들어가. 타란툴라가 어, 스트레스 받아서 굉장히, 알잖아, 우리 타란툴라가 굉장히 예민한 거. 뚜껑만 열면 뒷다리 들고 엉덩이 털 생각밖에 안 하고 뭔가 공격하려는 게 아니라 뭔가 쪼그리고 있고 이런데 거기서 파닥파닥한 미꾸라지를 준다? 그거를 또 무다가 놓친다? 최악이야. 그럼 한 달간 먹이를 안 먹기 때문에 미꾸라지 좋긴 한데 최고 성체급이나 아니면 정말 굶주린 개체한테만 급여라는 게 좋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먹이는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아마 컨텐츠가 지금 다이렉트로 그냥 다 많이 어, 영상을 찍 담고 있기 때문에 좀 다소 이게 중간중간에 좀 부자연스러울 수도 있어요. 근데 뭐 감안해서 야, 우리가 야외에서 찍고 있으니까 감안해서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